여러분, 이게 다 남의 집 이야기인 것 같지만 우리 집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 공부가 필요합니다. 다른 집 이야기도 공부를 해 두어야 우리 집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예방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내 아이가 무엇을 할 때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는지, 그리고 방에서 혼자 있을 때 무엇을 많이 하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제가 오늘 가슴 아픈 사연 두 개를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는요, 어, 작년에 제가 상담했던 굉장히 마음 아픈 사례를 소개하려고 해요. 이 아이는 정말 모범생이었고 강남에서도 아주 이름난 동네 또 이름난 학교만 쭉 다닌 고삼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어머니가 너무나 떨리는 목소리로 이제 저희 상담센터로 연락을 해 오셨어요. 그리고 아, 정말 우리 가족이 다 죽을 위기에 놓여 있다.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상담센터에 와서 만났는데 온몸을 떨면서 말씀을 제대로 못 하시더라고요. 어떤 사건이었냐면 이 아이가 고삼 올라올 때까지 전부 일 등급. 네. 전부 일 등급이었고 학교 다닐 때도 늘 반장했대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아이가 외모도 너무 멋졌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 강박, 수능 백 일 앞두고 너무 불안해지니까 자기의 스트레스를 어떻게 이걸 견뎌야 될지 한 번씩 호흡곤란이 오고 하는데 자기의 마음을 딴 데로 돌릴 방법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이 아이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전혀 배우지 못한 채로 오로지 공부만 하면서 고삼까지 온 아이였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대요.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아빠 주민번호로 뭐 성인 인증하고 이러면서 유튜브에서 아주 좀 이제 음란한 것들 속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의 관심은 이제 어플로 가고, 그리고 이제 뭐 굉장히 우리가 음지에 있는 엔번방 비슷한 막 그런 데까지 이 아이가 흘러 들어가게 된 거죠. 처음에는 그런 음란물들을 보면서 이 아이가 쾌감을 느낀 거예요. 그리고 수능 시험을 앞두고 밀려드는 그 공포와 불안을 굉장히 강력한 자극이니까 그걸 볼 때 수능에 대한 두려움을 잠깐 잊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이가 흘러 들어간 어떤 텔레그램 어떤 방에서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런 이상한 채널로 빨려 들어가게 됐는데 분명히 여자였대요. 그리고 굉장히 예뻤대요. 그러면서 자기의 막 신체 부위를 보여주면서 너도 보여줘 라고 했대요. 그래서 이 아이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웠지만 이 여자가 먼저 자기의 나체를 보여주니까 이 아이가 자기의 나체를 보여준 거예요. 예. 그런데 그때부터 일이 시작된 거예요. 그때부터 너의 동영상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 그리고 네 핸드폰을 다 해킹해서 너의 부모님, 네 친구들 번호 우리가 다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아이 카톡으로 그 이 아이가 이제 나체를 보여주고 했던 동영상이 온 거예요.
그리고 언제까지 얼마를 입금하지 않으면 이걸 너네 엄마한테 보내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때부터 이 아이는 모든 생활이 멈추고 공부도 멈춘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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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엄마한테 그 영상이 간 거예요. 엄마한테. 그리고 그 다음은 너네 아빠 차례다 이렇게 된 거예요. 왜 엄마한테 먼저 보냈을까요? 엄마들은요, 이거 아빠 알면 큰일이다. 아빠가 알기 전에 내가 해결해 봐야겠다. 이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노리는 건 첫 번째가 엄마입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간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랑 얘랑 같이 완전히 공포에 휩싸여서 벌벌 떠는 상황이 된 거죠. 저한테 왔을 때도 엄마와 아들이 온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엄마한테, 이 엄마도 그 동영상을 보고 너무나 충격에 빠진 거죠. 우리 아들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얼굴을 합성한 게 아닐까. 근데 아들한테 아들 이거 뭐야? 라고 물었을 때 이 아이가 완전히 온몸을 떨면서 엄마 죄송해요. 이러고 이러고 이래서 이렇게 되었다. 그런데 절대로 경찰에 신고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 엄마한테 이제 오백만 원을 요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엄마는 오백만 원을 준비해 놓고 선생님 이거 오백만 원 보내면 끝날까요가 저한테 물으러 온 거였어요. 그 당시는 제가 경찰대학에 근무하고 있을 때라 이 어머니는 이제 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오백만 원 주면 끝날까요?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이 노리는 게 그거예요. 예, 오백만 원이 들어오면 호구 잡은 게 되는 거죠. 절대 끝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엄마는 여기서 끝나야지. 우리 아이가 강남에서 얼마나 이미지가 좋고 그리고 모범생으로 다 되어 있고 지금 대학을 가야 되는데, 그런데 이 핸드폰을 해킹했다라고 하니까 이 동영상이 다 뿌려지면 내 아들 인생은 끝장인데 오백만 원 주면 끝날까요? 저에게 물은 게 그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어머니께 그랬어요. 어머니, 그들이 원하는 대로 어머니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벌벌 떨고 무서워하고 공포에 빠지고 빨리 돈으로 해결하고 아빠도 모르게 해야 된다. 그들은 절대 끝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무서워서 떠는 걸 그들은 이용합니다. 그래서 경찰에 신고하자 라고 했는데 이 어머니는 끝내 경찰에 신고하자는 제 말에 수락을 못 하셨어요. 왜냐하면 얘들이 나한테 뿌린 거 보면 경찰에 신고하면 더 큰 보복을 한다고 했으니까 안 될 것 같다고. 여러분, 자, 얘 다 일 등급 나오는 아이였어요. 예. 그런데 한 번 이 아이가 잘못 들어간 핸드폰의 그런 악마의 세계에서 이 아이는 하루아침에 그 나락으로 떨어진 겁니다.
이 아이 결국 재수했어요. 그러면서도 이 아이가 정신과 약을 먹어도 그 불안과 공포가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 동영상이 어딘가에 계속 나돌고 떠돌고 있을 것이다. 여러분, 내 아이가 무엇을 할 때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는지, 그리고 방에서 혼자 있을 때 무엇을 많이 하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우리가 정말 내향적이고 조용하고 공부만 하는 아들들 너무 예쁘죠? 너무 고맙죠? 그렇기도 하지만 이 아들들을 키우기가 사실은 굉장히 힘들어요. 예. 운동을 좋아하고 액티브한 활동을 많이 하고 또 친구들이랑 노래방 많이 가고 오히려 그게 더 thank you일 수도 있어요. 스트레스를 그렇게 발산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정말 내향적이고 공부만 하던 아이들이 뒤늦게 고이, 고삼 때 그렇게 스트레스가 폭발할 때 어떻게 해소해야 될지를 몰라서 그런 사고가 일어나는 사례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럴 때는요, 오히려 부모님이 굉장히 대담하셔야 돼요. 정말 대담하게, 아들, 괜찮아. 이거 내가 막아줄게. 이거 내가 막아줄게. 무슨 일이 있어도 엄마가 아빠가 해결해 줄게. 괜찮아. 너 우선 진정해. 그리고 미안하다. 네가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은 줄 몰랐다. 그런데 스트레스가 이렇게 많을 때 어떻게 해소해야 될지 그 방법을 몰랐다는 건 엄마 아빠의 잘못도 있는 것 같아. 그런데 자, 세상은 아직도 이런 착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들이 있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날뛰게만 다 되어 있지는 않아. 변호사의 도움도 받자. 경찰의 도움도 받자. 내가 그렇게 할게. 우선 아이를 좀 진정시켜야 돼요. 그리고 부모님이 대담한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경찰의 도움을 받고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아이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너무 부모님이 우왕좌왕 떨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법의 도움과 경찰의 도움을 받는 것에 빨리 용기를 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